가벼운 쪽으로 한번 스틱을 통해 가지고 그 스윙에 대한 스피드를 조금 한번 훈련을 한번 시켜볼게요.
음. 음.
자, 이 지금 그람대는 그 갖고 있던 그람대보다 훨씬 더 무거운 건데요. 최대한 빠르게 가속을 시키면서 스피드를 볼 건데, 이때 이제 그 스피드를 스피드 스틱을 갖다 놓고요. 첫 번째는 어떤 드릴을 할 거냐면은 발을 모아놓고 오른발을 딛고 왼발을 디디면서 스윙을 할 거예요.
음.
예, 그래서 그 오른쪽을 먼저 강하게 딛고 그 다음 왼쪽 가는 건데, 이때 이제 오른발을 딜 때는 최대한 가속을 좀 빨리 벌어주세요.
음, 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스틱에서 할 때는 오히려 스틱을 밟을 때 여기서 좀, 조금만 더 빨리, 그래서 오른발을 디디고 왼쪽에 이렇게 나갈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그 동작을 한번 먼저 한번 해볼까요? 백스윙 때. 자, 가속을 먼저 해서 세게 밟고, 그죠? 오, 한 번 더요. 조금 더 세게 밟을게요. 그렇죠. 어, 그럼 왼쪽에 벌써 오른발을 딜 때 왼쪽에 나가죠?
네.
자, 그 느낌으로 스윙을 한번 다섯 개 정도만 할게요. 스텝 밟고. 좋습니다. 좋아요. 자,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한번 놔두고요. 어드레스하고 두 개만 빠르게 할게요. 빠르게. 자, 하나, 둘, 잠깐 멈출게요. 자, 지금 이제 심박수가 좀 올라가죠?
네, 힘들어요.
심박수가 올라가서 이때 좀 호흡을 좀 해주고, 그 다음에 항상 그 스피드 할 때는 반대 스윙도 무조건 해줘야 돼요. 그래서 반대쪽에 스피드도 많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반대 스윙을 거꾸로 잡고 한번 반대 스윙 한번 세 개만 해볼까요?
음. 네. 네.
음. 자, 하나, 자, 둘, 네, 됐어요. 오케이. 자, 휴식 갖고, 자, 그리고 추를 바꿔서 한 단계 낮은 추로 바꿔서 스윙을 또 한번 해볼게요.
음. 네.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반대 스윙 한번 해볼까요?
네.
가벼워질수록 좀 스피드가 빨라지면서 근육들이 좀 더 많이 하면 안 되는 상태가 돼요. 그래서 저 반대 스윙 한번 해볼게요. 세 개만. 자, 하나, 둘, 네, 셋. 오케이, 좋아요. 지금 어때요? 조금 좀 힘든가요?
네, 힘듭니다.
어때요? 어떤 느낌이에요?
어, 조금 더 무거운 거 할 때보다는 조금 더 중심도 잡히고, 네, 쪼여지는 느낌?
맞아요. 그래서 원래 선수들을 할 때는 좀 빠른 음악을 틀어요.
네.
그래서 그 브라이언 디셈버 훈련하는 걸 보면은 클럽 음악을 되게 빵빵하게 틀어놔요.
아, 음, 음,
그래서 많이 스피드를 올려놓을 수 있는 흥분도를 높여놓고 최고점을 찍을 때 그걸 머릿속에서 계속 기억하게 만드는 거죠.
아, 음,
그러니까 인지 트레이닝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스피드 올릴 때는. 그러니까 이런 훈련들을 되게 많이 하는 게 좋은데, 마지막에 이제 제일 가벼운 거를 했을 때 이때 우리가 스피드 측정기 갖고 재볼 거예요.
음, 아, 네, 네,
네. 그래서 여기다가 갖다 놓은 상태로 요 사이로 이제 휘두를 건데요.
음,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김수환 프로가 지금 제일 빨리 휘두를 수 있는 느낌으로 최고 스피드를 경험해야지만 돼요.
네.
그렇죠. 자, 지금 몇 나왔나요? 그죠.
백십오.
백십오 마일이에요.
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좀 더 빨리.
네, 정상적인 스텝으로 해볼게요.
네. 최대 스피드. 그렇죠. 백십삼 마일이에요. 괜찮아요. 조금 더 올려, 올려도 돼요. 오케이. 오, 좋아요. 백십팔 마일, 팔 마일 나왔어요. 좋아요.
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 그러면은 우리 드라이버 잡아보고 이걸 측정 한번 해보자고요. 볼의 타격에 대한 느낌보다는 조-, 조금 더 백스윙 때 가속을 많이 벌어서 최고 스피드 버는 게 굉장히 목적이에요. 전체적으로. 그거로 한번 목적을 두고 볼게요. 좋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 지금 launch 모니터에 봤을 때는 지금 우리가 보게 되면은 스피드가 백삼 마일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백삼 마일이니까 아까 구십육 마일 정도에서 백삼 마일이니까 스피드가 굉장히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 스피드 올릴 땐 그 이 속근을 많이 올려놓고 제일 스피드가 빠른 시점에서 내가 최고 스피드 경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게 아마추어 분들을 하게 되면은 거의 좀 즉각적으로 이게 스피드가 많이 올라가는 거를 많이 경험을 하거든요. 이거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길게 트레이닝 못해요. 그래서 연습을 다 끝내놓고 스피드를 올리는 걸 최고점을 딱 찍고 그 다음에 딱 끝내는 거예요. 그래서 세트를 나눌 때도 제가 항상 보면은 한 길어봤자 한 이십 분? 한 십오 분에서도 끝나도 돼요. 이건 아마추어분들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것들이라 이렇게 해서 스피드를 좀 올릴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눈으로 봐서 스피드를 많이 경험할수록 뇌는 계속 인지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게 근육에는 사실 뇌가 없어요. 그래서 뇌가 먼저 그 근육의 스피드를 많이 경험하고 극대화를 시켜놓고 그게 적응되면은 나중에 그 스피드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게 계속 극복을 통해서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근력이 없는 분들, 아마추어 분들이 이걸 했을 때 사실 스피드 안 늘 것 같지만 실제로 이 방법대로 진행을 해서 간단하게 하더라도 스피드를 많이 경험할 수 있어요. 다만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이거를 했을 때 그 포커스를 잡을 때 꼭 볼이 이렇게 똑바로 가면서 막 이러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게 되면 스피드를 많이 늘리지 못해요. 스피드를 할 때는 스피드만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포커스가 돼서 스피드를 계속 늘릴 수 있다면 이거 즉각적으로 스피드를 많이 올릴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